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의 왕이 되었으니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물려준 권력과 부에 취하여 오만하다가 결국 나라를 둘로 분열시킨 장본인입니다. 열두 지파를 다스린 이스라엘 통일 왕국이 이제 르호보암 시대에 유다와 베냐민만을 다스리는 작은 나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둘로 쪼갠 르호보암이 왕위에 올랐던 나이가 무려 사십일 세였습니다. 작은 나이가 아니죠. 다윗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다윗은 삼십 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삼십 세의 왕이 되어서 그 복잡한 나라를 통일시켰고 강한 나라로 세우지 않았습니까? 마흔한 살의 왕이 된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성숙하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하게 결국은 백성들의 불만과 요구를 무시하고 또 폭압적인 방법으로 백성들을 다스리다가 결국은 나라를 둘로 쪼개고 만 것이죠. 오늘 본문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십칠 년을 그가 통치할 수 있었던 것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에 유다 왕국을 다스릴 수 있었고 다윗 왕조가 망하지 않고 유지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가 큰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차리고 다윗 왕을 본받아서 하나님을 잘 따르는 왕이 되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왕 르호보암의 통치 전반은 그것과는 정반대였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르호보암에 대한 평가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시작과 끝에 어떤 표현이 나오느냐 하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이런 표현을 앞과 뒤에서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솔로몬이 정략 결혼을 통하여 주변 나라와 우호 관계를 맺어왔는데 그 영향으로 르호보암도 태어났고, 어머니가 암몬 사람이라는 것은 암몬의 신을 섬긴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서 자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를 할 수밖에 없는 사실 성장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보다는 그가 왕이 된 이후에 오히려 우상 숭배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본문은 살짝 비틀어서 르호보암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라고 말하지 않고 유다가, 다시 말하면 유다 왕국 전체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배경에는 르호보암의 역할이 컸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르호보암은 살짝 뒤로 미루고 유다 전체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유다 왕국 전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요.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믿음으로 살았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 복을 내리셨고, 그리고 솔로몬 시대 성전을 건축을 해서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르호보암 시대에 유다 왕국은 전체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삶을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그 르호보암의 역할이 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본문을 보면 어떤 표현을 쓰고 있냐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의, 악을 행한 그 기준이 뭐냐면 바로 여호와 보시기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왕국은 어떤 나라인가? 예를 들면 뭐 번영한 나라라든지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라든지, 그리고 또 군사적으로 강력한 힘을 가졌다든지 이런 평가를 하기보다는 열왕기는 여호와 보시기에 그 나라가 어땠는지, 그리고 그 백성들이 어땠는지에 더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은 뭐냐?
이 사람이 또 이 나라가 얼마나 큰 일을 이루었는가, 그들의 업적이 얼마나 큰가, 이것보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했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했는가, 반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가, 이것을 중요하게 보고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업적을 이루었는가, 성공했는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기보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 이것을 하나님은 더 중요하게 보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유다 백성들, 르호보암 시대의 유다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말합니다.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악을 행하는 순서를 보니까 그 어떤 시대보다 악을 행하는데 예, 뛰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게 산 것의 일 등이 아니라 악을 행하는데 일 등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짧은 기간에 달라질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유다는 완전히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행한 이 죄에 대해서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예루살렘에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전에는 천막으로 지은 이동형 성전에 하나님이 머무셨다면 이제는 매우 튼튼하게 지은 아름다운 성전에 이제 하나님이 거하시겠다고 했는데 다시 르호보암 시대에 산당에 가서 우상을 어, 섬기고 제사하는 백성들로 바뀐 겁니다. 이십사 절에는 뭐라고 말하느냐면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이것은 가나안 주민들이 주로 섬겼던 이 우상 숭배의 범죄거든요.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긴, 결코 해서는 안 된다고. 그래서 그 가나안 주민들은 진멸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기까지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도 이들의 우상 숭배는 훨씬 더 지독하고 심한 우상 숭배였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로 가기 시작하니까 너무나 많이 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유다 백성들 전체가 심한 우상 숭배에 빠졌다는 거죠. 이렇게 타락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전을 봉헌했을 때의 그 말을 들어보면 이 르호보암 시대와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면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예, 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믿음이 좋았던 사람도, 믿음이 좋았던 나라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히 동떨어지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런 르호보암 시대의 유다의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부강한 나라, 풍요로운 나라가 되었던 유다가, 나라가 정말 완전히 축소된 것으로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던 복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기까지 하죠. 그래서 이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솔로몬이 누구랑 결혼을 했습니까? 애굽의 애굽 사람과 결혼을 했습니다. 애굽의 왕의 딸과. 그만큼 애굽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노력도 예, 나라가 약해지니까요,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국제관계라는 것이 예, 뭐 자동적으로 좋은 관계가 유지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을 때 그가 애굽과 좋은 관계를 맺었지만 솔로몬 통치의 후반기에는 애굽과 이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사건이 뭡니까? 여로보암이 애굽으로 망명을 한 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런데 르호보암 시대가 되니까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략을 합니다. 이 역시 누가 역사하신 거라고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르호보암 통치에 대해서 역대하 십일 장 이하는 열왕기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고 제사장과 관련된 말씀이 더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르호보암이 왕정 초기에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북이스라엘에 있던 제사장 무리들이 남유다로 와서 르호보암을 많이 도왔다고 역대하 십일 장 이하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오 년 정도 되었을 때 르호보암은 완전히 우상 숭배의 길로 돌아서 버립니다. 자신 때문에 나라가 둘로 갈라졌다는 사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렇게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을 그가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오 년이 되었을 때 그는 완전히 우상 숭배의 길로 돌아섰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 겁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그 금방패를 다 빼앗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 빼앗긴 겁니다. 이 성전의 보물, 왕궁의 보물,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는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이 얼마나 부강한 나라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누가 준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르호보암 시대에 다 빼앗겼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하나님께서 다 걷어가셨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걷어가신 이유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듯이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이십칠 절 르호보암 왕이 놋으로 방패를 만듭니다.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금 방패를 통하여 이 나라가 얼마나 부강한 나라인지, 백향목이 막 어디 뽕나무처럼 이 하찮게 여겨지고 은을 귀금속으로 여기지 않을 정도로 흔했던 나라가 이제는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서 성문을 지켜야 하는 그 수준으로 전락하고 만 것입니다. 최고의 부귀 영화를 누렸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형편이 어려워져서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이 신세가 되고 만 겁니다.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하느냐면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놋 방패도 넉넉하지 않아서 그것을 잘 지켜야 할 정도로 약해져 버린 것입니다. 얼마나 초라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까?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시니까 그 부강한 나라가 이처럼 빈곤한 나라로 전락을 하고 만 거죠. 하나님을 배반한 결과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삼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 나라는 어떤 나라였습니까? 평화의 나라였습니다. 그 평화에 관한 묘사가 강조되고 있죠. 솔로몬 시대의 말씀을 살펴보면. 그런데 나라가 둘로 갈라져서 남과 북이 계속 크고 작은 전쟁을 벌, 벌여야 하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불안한 삶을 살아가야 했겠습니까? 그 화려하고 그 풍요롭고 평화로운 시대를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둘로 분단된 이후에는 얼마나 불안한 삶을 살아야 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징계요, 심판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결과 나라는 가난해지고 평화는 사라진 불안한 시대로 전락이 되고 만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르호보암은 십칠 년 통치를 마치고 죽게 되는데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보면 이 제대로 죽지 못한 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에 반하면 르호보암은 예, 평안한 죽음을 맞이한 거죠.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끝에 다시 말하죠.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우상 숭배의 결과라는 거죠. 그의 아들 아비암, 역대하는 아비야라고 말합니다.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다윗 왕조는 계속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는 가운데도 다윗의 후손들을 긍휼히 여겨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왕조에 큰 매를 들면서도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여전히 그들을 아끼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실 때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